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멋진 이야기들을 준비했습니다. 마치 어두운 밤하늘을 밝히는 별처럼 우리 내면의 빛을 깨워줄 교양을 키워주는 좋은 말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격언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실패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실패는 단순히 멈춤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소중한 경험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높이 도약하세요. 두 번째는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입니다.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망설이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시작하는 순간 이미 절반은 이룬 것과 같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결과를 만들어내고 결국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용기를 내어 시작하세요. 세 번째는 돌도 굴러가면 박힌다라는 속담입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목표든 달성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멈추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은 결국 원하는 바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끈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포기하지 않는 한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아무리 원대한 목표라도 결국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내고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 첫 걸음을 내디드세요. 마지막으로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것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배우는 즐거움을 느끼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세요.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이 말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